자, 순수 JavaScript를 이용해서 화면에 슬라이드와 같은 걸 구현해 볼까 합니다. 자, 첫 번째는 일단은 HTML과 CSS 베이스로 어, JavaScript를 안 쓰고 슬라이드를 구현해 볼 거고요. 그 다음에 JavaScript를 이용해서 슬라이드 개수에 따라서 여기에 indicator도 생성을 하고 얘를 클릭했을 때 슬라이드가 작동하는 것까지 구현을 해볼까 합니다. 예제 다운받으신 거 안에 HTML 구조를 보면 body 안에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body 안에 HTML 구조를 작성하고 씨에스에스는 이미 대략 짜 있습니다. 그래서 HTML 구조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슬라이드를 감싸는 div slider를 만들고요. 이 안에 id, 예, 클래스명 slider가 있고 id slider가 있어요. 그 안에 div slide가 있고 얘 하나하나 id 슬라이드 일 번 하나 만들고 복사해서 네 개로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슬라이드 하나 안에는 슬라이드 content가 있고 그 content 안에는 슬라이드의 제목과 슬라이드의 부제목과 슬라이드의 링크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볼까 합니다. 자, 슬라이드 content가 완료본의 화면에서 이 부분이고요. 그리고 슬라이드 content 옆에 이미지가 있어요. 그래서 슬라이드 content 다음 요소에다가 이미지를 이렇게 만들까 합니다. 자, 제목은 원료 지금 다운받으신 거 안에 이미지 폴더에 가보시면 이렇게 이미지가 있습니다. 저 이미지를 참조해서 슬라이드 제목과 부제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elescope 해서 넣어줬고요. 제 사이트 주소를 그냥 넣었습니다. And 링크는 다운로드라는 링크를 하나 만들 거고요. 일단 빈 링크로 하겠습니다. 이미지는 지금 우리가 작성하고 있는 HTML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이미지 폴더 안에 있는 슬라이드 일 얘가 telescope였으니까 저 이미지가 이미지 그대로 네, 설명을 alt 태그에 넣어줬고요. 얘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저거 brush라고 해보겠습니다. brushes라고 하고 two. 그 다음에 세 번째는 chair 라고 하고 여기에도 chair. 마지막은 pumpkins, 킨 에서 네 번째라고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에이치티엠엘에서 슬라이드 하나하나를 만들어 줬고, 이 슬라이드에서 지금 얘를 컨트롤 하려고 저는 이제 라벨과 input을 좀 응용을 해볼까 합니다. 슬라이드 얘들의 움직이도록 여기에서 슬라이드 위치를 한번 잡아볼게요. 예, 슬라이드 위에 요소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input 태그를 만들 거예요. 얘를 체크가 됐을 때에 뒤에 있는 슬라이드를 컨트롤 할 거니까 라디오 버튼으로 할 거고요. 이 라디오 버튼은 name이 같아야 하나만 체크할 수 있게 되겠죠. radios라고 하고 클래스명은 얘를 스타일을 잡기 편하게끔 슬라이드에 라디오라고 하겠습니다. and 얘 하나, 첫 번째 거는 체크가 되어 있도록 할 거고, 그리고 id, 각각의 아이디를 넣어서 이 아이디는 지금 좀 이따가 작성할 아, 라벨과 연결할 아이디이기도 합니다. 둘, 셋, 넷 해서 나머지는 체크될 필요가 없으니까 지워줬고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라고 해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input 태그를 만들어 줬어요. 자, 여기 name 값이 다 똑같아요. 이래야지만 브라우저 화면을 보면 지금 이렇게 클릭을 했을 때 네 개 중에 하나만 잘 체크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어야지. 그러니까 name 값이 같아야지만 이게 되고요. 만약에 name 값이 이런 식으로 두 개만 해볼게요. 다르다라고 한다면 브라우저 화면에서 이 두 개, 이 두 개 같이 체크되죠. 그래 저렇게 되면 절대로 안 됩니다. name 값이 같도록 설정을 해 주십니다. 이렇게 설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 input과 연결될 수 있는 pagination을 만들어 볼게요. 아까 라벨과 연결을 한다고 했고요. 클래스명 pagination 안에 라벨 태그를 네 개 만들어 보겠습니다. 라벨 사 해서 얘는 슬라이드 라디오 일 번과 연결, 얘는 이 번과 연결, 얘는 삼 번과 매치를 시키고 얘는 사 번과 매치를 시켰어요. 각각 안에는 삼, 사 이렇게 작성을 해줬으면, 자, 우리가 이제 라벨과 input을 연결, 쌍으로 연결을 했으니까 제가 숫자를 클릭하고 있고요. 숫자를 클릭해도 이렇게 라디오 버튼이 잘 바뀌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해주고 이제 씨에스에스에 가서 스타일을 잡아볼까 합니다. 자, 씨에스에스는 지금 style 씨에스에스와 연결이 되어 있고 style 씨에스에스에서는 제가 미리 쓸 변수명들과 색깔을 늘 넣어놨어요. 이 페이지 안에서 쓸 색깔들입니다. 자, 씨에스에스 쓰리에서 새로 생긴 우리가 변수를 사용할 수 있죠. 그래서 root에다가 선택자 root에다가 변수명, 변수명을 여기 하이픈 앞에 붙이면 변수명으로 활용이 되는 거니까 앞에 하이픈 두 개씩 이렇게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백이 있으면 안 되고요. 이렇게 해서 백그라운드로 쓸 색깔들과 그리고 링크의 색깔을 색깔들을 이렇게 변수로 지정을 했어요. 자, 이렇게 변수를 지정하면 어떤 이점이 있냐면 예를 들어서 이 색깔을 여러 군데 썼어요. 근데 클라이언트가 다른 색깔로 바꿔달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얘를 일일이 열어서 바꾸거나 아니면 이걸 찾아서 컨트롤 F에서 컨트롤 H 뭐 이렇게 함께 바꾸기 할 거예요. 그러는 것보다는 얘를 이 변수에 지정해 놓고 우린 뒤에서는 이 변수명만 쓰는 거예요. 그럼 나중에 색깔은 여기에서만 바꾸면 이 변수명을 쓴 곳에 모든 곳의 컬러를 한꺼번에 바꿀 수 있겠죠. 그런 식으로 작업하시는 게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자, 그 다음에 리셋을 좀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에이치티엠엘에 보면 얘가 normalize를 불러왔어요. normalize 씨에스에스를 불러와서 기본적인 리셋은 하고 있는데 저는 여기에 더불어서 모든 선택자를 불러와서 box sizing을 border box로 바꾸고 시작할 거예요. 자, 이렇게 해버리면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 원래 이게 없으면 우리가 width를 주면 width는 content의 크기고 거기에 패딩을 주면 content 플러스 패딩의 크기 돼서 요소의 크기가 커지게끔 되어 있는데 제가 지금 box sizing을 border box라고 했으니까 내가 너비를 주면 그 너비는 border까지 크게 됩니다. 그래서 width 오백에다가 border를 십 픽셀 더해도 border 얘 크기가 오백이십이 되는 게 아니라 오백 안쪽에서 border를 보게 되겠죠. 그런 식으로 계산 방식을 좀 바꿔줬고 이제 body의 스타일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ody 안에서는 body 전체적인 폰트를 지정할 거고 폰트는 지금 에이치티엠엘에 보시면 Lato라는 폰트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Lato 에 얘가 없으면 기본 sans serif에서 고딕체의 기본 시스템 폰트를 쓰도록 하고 폰트 사이즈를 십팔 픽셀, 칼라는 흰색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slider의 스타일을 잡아보도록 할게요. 클래스명 slider. 자, 전 slider 지금 어떻게 만들 거냐면 이게 브라우저 화면이고 지금 제가 그리는 게 슬라이더예요. 슬라이더 안에 슬라이드를 이렇게 배치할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 slider는 화면, 지금 우리는 이게 지금 full page 전체 화면을 다 쓰는 슬라이더니까 slider도 이렇게 높이를 다 쓰게 할 거예요. slider에 가서 클래스명 slider에 가서 position absolute로 하고요.
position absolute 해서 절대값으로 위치를 잡고 이 요소의 left가 기준으로 left에서 안 떠져 있고 이 요소의 right가 기준으로 right에서 안 떠져 있고 top이 bottom이 라고 해서 전체 화면을 다 쓰게 하고, 아까 슬라이드가 얘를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배치를 한다라고 했어요. 그럼 넘겨 있는 이 요소가 안 보이게 해야 되는 거니까 overflow hidden도 겁니다. 걸고 z-index를 줘서 이 슬라이드 클래스명 slider를 가장 밑에 깔고 다른 요소들 포지션을 줘서 올릴 수 있도록, 그래서 걔 요소에다가 인덱스를 한 칸씩 올리면 얘보다 위에 있을 수 있도록 z-index를 기본값 영으로 일단 잡고 가겠습니다. 자, 슬라이드 안에 클래스명 슬라이드 안에 우리가 아까 이미지를 이렇게 했는데요. 이 이미지가 지금 탐색기에서 가서 보면 굉장히 커요. 이공사팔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십구 인치 모니터가 일구이공인데 그거보다도 크죠. 그래서 어, 얘 높이를 지금 얘가 full page를 쓰고 있어요. 아까 완료본을 다시 한번 보면 이렇게 full page를 보고 있어서 높이를 다 쓰게 하는 식으로 해서 크기를 좀 줄여볼까 합니다. css 가볼게요. 씨에스에스에 가서 클래스명 슬라이드의 스타일을 설정하겠습니다. 클래스명 슬라이드 안에 이미지가 width 백 viewport 대비 높이를 백 퍼센트로 써라 라고 해서 height를 백 브이에이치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러고 브라우저 하면 한번 확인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얘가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지금 밑에네도 안 보여요. 왜냐하면 이 다 감싸고 있는 slider의 포지션을 줘서 고정되어 있고 얘를 넘치는 건 안 보이게 되어 있어요. 요소 검사에서 이미지의 크기를 한번 확인해 보면 이미지의 크기가 지금 구백육십구라고 나와 있습니다. 제가 아까 얘한테다가 V, 백 브이에이치라고 넣었단 말이에요. V, viewport 대비 이게 viewport고 이 viewport의 높이 전체가 몇인지는 slider에 가보면 여기에서 slider에 가보면 구백육십구예요. 얘가 화면을 다 쓰는 구백육십구의 높이를 누가 다 쓰고 있습니까? 이미지가 다 쓰고 있어요. 근데 밑에 잘린 거는 얘한테 지금 overflow hidden이 있어서 밑에가 잘린 상황입니다. 자, 우리가 css 잡은 대로 잘 나오고 있는 상태고 이 상태에서 슬라이드 하나하나마다 완료본을 보면 지금 백그라운드가 이렇게 있습니다. 색깔이 각각 있으니까 색깔을 각각 지정하고 슬라이드를 slider를 기준으로 했을 때 left 영, 왼쪽에서 안 떠져 있으니까 두 번째 건 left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라고 해서 배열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슬라이드 id 슬라이드 일 위치 적어볼게요. id 슬라이드 일의 background color를 위에서 변수 지정했던 슬라이드 일 비지의 컬러를 쓰겠다라고 해서 변수명 var 해서 얘를 쓰겠다라고 써주시고 그리고 첫 번째 거는 기준 위치에서 안 떨어져 있으니까 left 영 and 이, 삼, 사에서 이, 이, 삼, 삼 이런 식으로 백그라운드를 지정해줬고 얘는 기준에 있어서 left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이렇게 와야 가로 배열이 되겠죠? 자, 이렇게 가로 배열한 상태에서 이제 누구를 클릭하면 슬라이드를 움직이게 할 거냐면 얘, 제가 우리가 라벨을 클릭하면 얘와 연결되어 있는 이 input이 체크가 될 거고 이 input이 체크가 되면 그 뒤에 따라오는 따라오는 형제들 중에서 클래스명 슬라이드들이 지금 위치에서 통째로 왼쪽으로 백, 백 퍼센트, 백 퍼센트씩 이동을 하면 슬라이드가 작동하는 구조가 될 겁니다. 씨에스에스를 작성을 해보면 id 얘가 아니지, input이 슬라이드 라디오 원이 체크가 되면 checked 되면 그 뒤에 따라오는 형제들 중에서 클래스명 슬라이드가, 자, 첫 번째가 클릭이 됐다면 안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transform에 translate 이동해서 가상으로 움직이는 translate x가 영 해서 안 움직이는 거고 그대로 복사 이, 삼, 사. 만약에 이가 체크가 됐다면 사용자가 두 번째 이미지를 보고 싶어서 두 번째 indicator를 클릭했다는 얘기니까 얘가 왼쪽으로 백 퍼센트 움직이도록 합니다. 이렇게 움직이도록 하고 두 번째 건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이런 식으로 움직이면 슬라이드가 작동을 하겠죠. 자, 이 상태에서 브라우저 화면을 보고 숫자를 클릭을 해보는데요. 여기에 숫자가 지금 있습니다. 숫자를 클릭해 보면 슬라이드가, 잠깐만요. 아, 삼, 사가 안 썼군요. <laughs> 삼, 사 이렇게 써주고 다시 한번 브라우저 한번 볼게요. 이, 삼, 사. 잠깐만. HTML 좀 봅시다. 에이치티엠엘에서 슬라이드 라디오 원이 체크가 됐을 때 뒤에 클래스명 슬라이드 HTML 잘못되어 있는 건가요? 클래스명 슬라이드 되어 있고 슬라이드 이, 삼, 사 잘 되어 있고요. 브라우저 화면 좀 다시 보겠습니다. 기준이, 아, 슬라이드에 지금 포지션이 없네요. 얘가 left 값만 주고 포지션을 안 잡았군요. 씨에스에스에 가서 클래스명 슬라이드도 슬라이더를 기준으로 해서 절대값으로 슬라이더가 있고 얘를 기준으로 해서 left 영, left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가 되려면 이 슬라이드 하나하나도 포지션이 있었어야 되는데 그걸 깜빡했습니다. 슬라이드에 가서 position, absolute 해서 위치를 잡을게요. position, absolute. 기준 위치 left 아니지. 얘들은 left는 아니고 부모가 만들어준 거 안에서 너비를 다 쓰라고 해서 width 백 퍼센트 width 백 퍼센트 height도 다 쓰라고 해서 백 퍼센트라고 할게요. 저장하고 브라우저 화면 좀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삼 하면 이제 슬라이드가 잘 예, 바뀌고 있어요. 얘가 지금 왼쪽으로 이동을 했는데 이동하는 게 왜 안 보이냐면 이 슬라이드의 transform에 바뀌는 걸 안 걸었거든요. Transform, transition 해서 뭐가 바뀌냐면 transform이 바뀌는 과정을 일 초에 걸쳐서 ease in out의 속도 모델로 보여줘 라고 해서 이제 transform이 바뀔 거니까 얘들의 transform의 x값이 바뀌는 전환 과정을 일 초에 걸쳐서 보여달라고 했어요. 다시 한번 봅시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잘 클릭이 되고 있습니다. 자, 클릭하면 이게 슬라이드 잘 이동하고 있는데 좀 전에 이제 이 input의 이 스타일은 input의 저 스타일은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게 브라우저 차원에서 얘가 알아서 만들어 주는 거라서 저 안에 파란색의 크기를 바꿀 수도 없고 색깔을 바꿀 수도 없고 모양 다른 바꾸로 바꿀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 input은 소용이 없어서 input은 안 보이게 할 거고 요 숫자, 저 숫자가 여기 가운데 오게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스타일을 한번 잡아볼게요. Input은 안 보이게 하고 숫자를 가운데 오게 하겠다. Input은 안 보이게 display none해서 얘는 쓸데없으니까 안 보이게 하라고 하고 누구를 가운데 오게 할 거냐면 pagination을 가운데 오게 하겠대요. Pagination을 가운데 오도록 pagination을 포지션을 잡습니다. Position absolute에서 절대값을 잡는다고 하고 left 오십에서 가운데 있는데 이러면 자기 크기의 반만큼 왼쪽으로 안 오면 정 가운데가 안 되죠. 그래서 translate x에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에서 정 가운데 있게 하고 아래쪽에서는 약 육 rem 정도 위로 올라오라고 할게요. 그리고 얘가 지금 슬라이드보다 위에 있어야 되거든요. 슬라이드보다 위에 있, 있도록 인덱스 값을 일로 해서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라우저 화면을 보면 이제 일, 이, 삼, 사 클릭했을 때 이렇게 잘 이동을 하고 있어요. 자, 여기까지가 일단 스, 어, css 기반으로 해서 슬라이드를 작동을 만들어 본 거고 작동이 되게끔 만들어 본 건데, 자, 일단 속도를 좀 전에 제가 ease in 아, out을 썼었는데요. 이거보다 조금 더 부드럽게 움직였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easing의 힘을 좀 빌려보겠습니다. easings dot net 들어가서 저는 어떤 모델을 써볼 거냐면 여기에서 초반에 좀 느리고 중간이 아주 빠르고 끝이 느린 요 ease in out circle를 쓸까 합니다. 그래서 마우스를 올리면 얘 속도 모델이 나오죠. 이걸 클릭해서 나오는 저 cubic Bezier 속도 모델을 그대로 카피해서 여기 ease in out 부분에 넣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브라우저 화면을 확인해 보면 클릭을 했을 때 조금보다 훨씬 더 동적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CSS 기반으로 슬라이드를 잘 구현해 봤고요. 이제 얘를 지금 얘가 조금 불편한 상황이 뭐가 있냐면 지금 이 개수를 만약에 슬라이드가 늘어나면 지금 상태에서는 에이치티엠엘에서 이 슬라이드를 수동으로 input 늘려줘야 되고 얘도 라벨도 늘려줘야 됩니다. 그게 아니라 이 슬라이드 개수에 따라서 자동으로 얘들의 input이 생성되고 pagination도 생성되게끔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input과 여기 pagination까지를 주석 처리하겠습니다.